유도전동기의 특성에서 2차 입력 및 동기속도 관계로 옳은 것은? 그럼 동기속도가 들어가 있는 이제 공식을 떠올려야 되겠습니다. 이제 뭐 공식을 열심히 외워야지 뭐 끊임없이 쓰고. 이 토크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2파이에 NS분의 60의 P2 이렇게 됩니다. 뉴턴 메타가 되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여기 보면은 자, 1번에 이 토크는 2차 입력과 동기속도의 곱에, 동기속도의 곱에 아니죠. 나가리고, 토크는 2차 입력에 반비례하고 2차 입력에 반비례하고 아니죠. 토크는 2차 입력에 비례하고, 이게 2차 입력 아니에요? 2차 입력. 그리고 토크는 동기속도에 반비례한다. 동기속도에 반비례하죠. 그러니까 3번은 맞는 얘기네요. 토크는 2차 입력의 자승에, 자승 아니죠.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나온 김에 토크 좀 정리해보면 이게 직류 전동기 있죠? 직류 전동기. 여기서 토크가 어떻게 됐나요? 토크는 <clears throat> 이렇게 됐죠. K phi IA 이렇게 나타났었죠. 자, 기억나시죠? K phi IA. 그리고 여기에 이제 K인데 이거 사실은 이렇게 생긴 거죠. 2파이 A분의 PZ 파이 IA 이렇게 된 거죠. 이게 뉴턴 메타죠. 뉴턴 메타. 단위가 이렇게 된 건데 여기서 이거를 K로 둔 거죠. 그러면은 K 파이 IA인데 여기서 그 앞에 부분을 봤을 때 이 K가 상수가 의미하는 게 이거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K 파이 IA 이거를 좀 기억을 하셔야죠. 직류 전동기에서. 그리고 직류기에서 뭐 있었죠? 토크식이 하나 더 있었는데 0.975, 그 다음에 N분의 P 있었죠. N분의 P. 이것도 좀 기억을 하셔야죠. 그리고 만약에 분권이라 그러면은 이게 0.975에다가 이 P인데 P가 어떻게 되냐면 전동기입니다. 지금 N분의 V 마이너스, 그죠? 이게 P입니다. V 마이너스 IA RA 한 다음에 곱하기 IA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이게 뭡니까? 이게 역기전력 E죠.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리고 이거는 킬로그램 메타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동기전동기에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타우는 0.975 한 다음에 NS분의 P2가 됐죠. 네, 여기까지 좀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